대발이랑 안전운전의 대발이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는 고속도로 한번 타보려고 하는데요. 많은 초보 운전자들이 고속도로에서 어떻게 주행해야 되는지 한번 함께 배워보도록 할게요. 대발이 차량은 하이패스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통행권이 정상 발급되었습니다. 안전운전하십시오.
브레이크 잡을 필요 없이 가속 페달로 속력을 조절해서
서울대구로 가야 되나? 유성으로 가야겠다.
가속 페달로 속력 조절을 해서 통과하시면 되세요. 저희는 지금 초보 운전자분들이 어떻게 고속주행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 함께 알아볼 텐데요. 이런 식으로 급커브 구간에서는 핸들을 조금 조금씩 안쪽으로 붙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원심력에 의해서 차는 밖으로 벗어나려는 성질이 있다 보니까 안쪽으로 핸들을 붙어주시지 않으면 차가 차선 이탈 해보실 수 있다는 거. 시야는 저 멀리 50m나 100m 멀리 두시고 끼어들기 해야 되는 이 구간에서 차선 폭이 감소하죠. 얼른 끼어들어 주셔야 되세요. 저희는 지금 대전 안녕 IC를 거쳐서 세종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I feel like a hero. I feel like a hero.
지금 가속 페달만 밟았다 뗐다 하면서 속력을 조절하고 있어요. 대발이 같은 경우에는 차선 간격 어떻게 맞추느냐, 화살표의 오른발을 맞추어 달린다라고 생각을 한다거나, 아니면 실선과 실선 사이, 차선과 차선 사이 임의의 가운데 선을 하나 그어서 오른발을 맞추어 달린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렇게 달리다 보면 왼쪽 사이드 미러를 통해서 차선과 우리 차와의 일정한 폭이 눈에 계속 들어오게 될 거예요. 그렇게 익숙해지고 나면 이제 화살표의 오른발을 굳이 맞추지 않아도 좌우 사이드 미러를 통해서 간격을 맞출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고속주행을 한번 해볼 텐데요. 조금 더 속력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속력이 빨라지면 빨라질수록 고급 세단이 아니면 핸들이 이런 식으로 가벼워진다는 사실. 시야는 저 멀리 두셨을 때에 공사 중이죠. 그러면 차선을 얼른 갈아타야 되겠죠. 요즘 깜빡이를 안 넣는 친구들이 많다 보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깜빡이를 터치만 해도 3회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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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게끔 설정이 되어 있는 차들이 많이 있으니까 굳이 깜빡이를 넣지 않아도 터치만 해주셔도 됩니다. 표지판 보시면 규정속도 80, 우합류 도로, 우회전 금지, 우측에서 차들이 합류한다는 의미죠. 좋습니다. 이럴 때는 브레이크 사용할 만큼의 가속 페달 밟지 말아주시고 가속 페달을 뗐다 밟았다 하면서 앞차와의 안전거리를 지켜주시거나 유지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화살표 보이시죠? 좋습니다. 좌우 간격 화면을 통해서 보이시죠? 네, 고속주행 해보도록 할게요. 합류하실 텐데요. 앞에 표지판, 좌회전 표지판 아니고요. 그 커브라는 의미입니다. 역삼각형은 양보죠. 차선 변경을 해야 되는데 미리 깜빡이 넣어 놓으시고 거울을 보셨을 때 차가 없다, 얼른 들어가는 거예요. 얼른 들어왔으면 신속하게 깜빡이를 꺼주셔야지 뒷차가 또 차선 변경하는지 안 하는지 헷갈리지 않겠죠. 좋습니다. 대발이 같은 경우에는 차선 변경을 한다거나 끼어들기 할 때 전방 주시하면서 깜빡이는 미리 넣습니다. 그리고 거울을 한번 보고 전방 주시하고 또다시 거울 한번 보고 뒷문짝 손잡이 기준으로 차량이 거울 아랫부분에 없다, 신속하게 들어가는 거예요. 들어갔으면 신속하게 깜빡이를 꺼주시는 거예요. 좋습니다. 제가 앞에 있는 물차 한번 추월해 보도록 할 텐데요. 물차 속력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제 속력은 지금 시속 110km. 좋습니다. 이제 물차를 추월하기 위해서 물차보다 10에서 15km 이상 속력을 더 낸 다음 물차가 뒷문짝 손잡이 위로 올라갔을 때 차선 변경을 이렇게 충분한 안전거리를 두고 들어가셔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깜빡이 놓고 무작정 들어가면 칼치기 시비 거는 거죠. 싸우자는 거죠. 그러면 위험합니다. 좋습니다. 다시 또 차선 변경 한 번 더 해볼 텐데요. 네, 한 번 더 차선 변경, 깜빡이 넣고 거울 보시고 차가 없다, 얼른 들어가는 거예요. 좋습니다. 시야는 저 멀리 두시는데 탑차들이 곳곳에 있어요. 탑차, 레미콘, 트레일러, 버스, 트럭이 앞에 있다라고 하면 추월해서 지나가시거나 충분한 안전거리를 떨어뜨려 놓고 가시는 것이 회원님들의 안전운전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먼저 시야 확보가 안 되기 때문에 불안함이 있고요. 그리고 차선 변경하기도 쉽지가 않습니다. 저속이죠. 네, 추월하려거나 끼어들기조차 쉽지가 않아요. 항상 눈앞에 전방 시야 확보가 되는 것이 우선입니다.
I feel like a hero. I feel like a hero.
네, 이제 저희는 남세종 IC로 진출을 해서 세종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 텐데요. 핑크 색깔 페인트를 따라서 우리는 우측으로 빠져보겠습니다. 그 커브, 이 화살표 의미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 커브일 때 이렇게 화살표, 노란색 배경에 검은색 화살표가 있다는 사실. 어떤 분들에게 물어보니까 어차피 좌회전인데 좌측으로 왜 화살표를 해놨을까? 우측인데 왜 우측으로 화살표를 해놨을까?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면허증을 다시 한 번 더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우합류 도로 표지판 보이시죠? 네, 우측으로 우회전은 안 되는데 우합류 도로요에서 올라오는 차량들이 있다는 것을 눈으로 인지해 주시고요. 네, 저희는 세종으로 들어가 보기 위해 남세종 IC를 통과해서 가보도록 할게요. 차선을 빠져야 된다고 하면 미리 차선 변경해 주시는 것이 좋아요. 그 커브죠. 화살표 보이시죠? 근데 미리미리 차선 변경 안 하고 다른 행동 하다가 뒤늦게 차선 변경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운전을 잘하고 못하고의 차이점은 대발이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갈림길에서 헤매느냐 헤매지 않느냐의 차이인 것 같아요. 공감되시죠? 좋습니다. 요금 계산하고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네, 그 커브예요. 핸들을 많이 조향할 필요 없이 속력을 최대한 낮춰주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속력이 빠르면 어떻게 될까요? 회전 반경이 커지죠. 네, 그렇기 때문에 핸들 조향 각도도 많이 해주셔야 되는데 대발이는 브레이크를 지금 밟지 않고 핸들 조향으로만 이 커브를 내려가고 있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아, 안 되겠습니다. 안 되겠습니다. 안 되겠습니다. 브레이크 안 밟았어요. 절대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좋습니다. 우리는 이제 세종시로 들어가 볼 텐데요. 미리 깜빡이 넣어주시고 차선 감소한다라고 되어 있죠. 거울 보시고 들어가시는 거예요. 이 짧은 구간 안에 끼어들지 못했다. 그러면 멈춰서 쌩쌩 달려오는 차들 앞에 끼어들기가 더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 시간에는 한번 추월하기를 연습해 보도록 할 텐데요. 옆차 속도 계기판을 보시고 한번 같이 옆차의 속도를 확인해 보는 거예요. 옆차는 지금 시속 80km로 달리고 있는 것 같은데, 우리가 옆차 앞에 끼어들기를 하려고 하면 시속을 적어도 10에서 20km 이상 달려야 되겠죠? 맞아요. 미리 방향지시등부터 넣어주시고 거울 보시고 옆차가 저 멀리 멀어진다 그러면 차선 변경을 해주시면 되는데, 앞차가 갑자기 또 차선 변경했어요. 이렇기 때문에 초보 운전자분들은 끼어들게 하느라고 거울만 뚫어지게 바라보시는 것이 아니라 안전거리를 충분히 두시고 달려주시는 것이 좋으세요.